자, 오른손 머리 위로 다 같이. 어, 목소리 내기 시작했어요. 더 크게 한 번 더. 이어서 신성호. 신성호. 누구? 신성호. 어, 좋아요. 동작 걸어가면서 신성호. 한 번 더. 신성호. 이어서 이십일 번 김건희. 오른손 앞으로. 한 번 더. 이어서 신영석. 다 같이. 더 크게 한 번 더. 자, 이어서 마지막 김동현. 자, 이렇게 우리 오늘 출전하는 우리 한국전력 빅스톰 선수들 응원과 함께 연습해봤습니다. 경기가 시작되면 여러분들 더 큰 목소리로 우리 선수들 응원 부탁드리겠고요. 자, 이번엔 서브 응원 음악과 함께 연습해보겠습니다. 음악 주세요. 다 같이 슈퍼 서브. 자, 여러분들 슈퍼 서브도 목소리 함께 내주세요. 다시 한 번 더. Let's go! 가보자! 자, 한 번만 더 하면 목소리 커질 것 같습니다. 이번엔 서재덕 선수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악 주세요. 슈퍼! 좋습니다. 서브가 들어갔습니다. 다 같이. 자, 우리 선수들 함께 해주시고요. 블로킹을 성공했으면 여러분들 양손 머리 위로. 자, 오늘 경기부터 다시 한 번 더 우리 한국전력 빅스톰 승리의 분위기 만들어 갑시다. 경기 시작 전까지.